스마트홈이란 정말 편리할까요? 집의 미래 1부에서는 스마트홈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대비하는 미래예보. 안녕하세요. 미래캐스터 황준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21세기 의식주 시리즈, 이번 시간에는 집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집이라는 존재는 우리가 어딘가는 살아야 하기 때문에 정말 필수적인 존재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집이라는 것이 미래에는 어떠한 변화 과정이 있을지 저와 함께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려고 해요. 1부에서는 과연 미래 집의 형태, 스마트홈이란 편리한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 2부에서는 부동산에 영향을 주는 미래 요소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1부 스마트홈은 정말 편리한가를 알아보도록 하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래 채널을 하면서 미래 생활을 직접 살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해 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피스텔 하나를 구해가지고 스마트홈으로 꾸미고 직접 체험을 하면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한 500일이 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스마트홈에 대한 경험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자, 뭐 미래생활 백서라든지 스마트 라이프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한 70여 편 넘는 컨텐츠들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스마트홈 관련 컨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 저희 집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스마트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죠. 네, 여기가 바로 제가 꾸미고 있는 스마트홈입니다. 약 9평짜리 집을 제가 각종 제품들을 들여놓으면서 꾸미고 있고요. 보통 음성 명령을 통해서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여기 스마트 스피커들 있고요. 필립스 휴 조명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TV 뒤에는 구글의 크롬캐스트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스마트 스피커가 있고요. 기어 VR 있고, 또 3D 프린터, 각종 리모컨 신호 복사 장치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블라인드를 내리고 조명 색깔을 바꾸고 넷플릭스 영화를 틀어서 집을 영화관처럼 예쁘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Alexa, ask Brown to lower the blind.
I'm not sure.
못 알아들었어요. Alexa, ask Brown to lower the blind.
Lower blind.
자, 이렇게 한 번에 못 알아듣는다는 거야 조금 스트레스이긴 한데요. 지금 음성 명령을 통해서 블라인드를 내리고 있고요. 조명 색깔은요. OK Google, Red and Blue.
Okay, J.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파란색과 빨간색 조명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조명 속에서 영화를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죠. OK Google, play Captain America Civil War from Netflix on TV.
Okay, Captain America, Civil War from Netflix.
자, 그러면은 넷플릭스를 통해서 영화가 재생이 됩니다.
Playing on TV.
자, 어떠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나만의 공간을 조금 더 안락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럼 자세한 얘기는 다시 PPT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스마트홈이란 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전에 미래예보 시간에 포스트 리얼리티, 그러니까 현실과 가상이 아주 자연스럽게 융합되는 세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자, 집도 역시나 앞으로 포스트 리얼리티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에 가상의 존재가 자연스럽게 섞어든다는 건데요. 옛날 표현으로 하자면은 뭐 집에 귀신이 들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마법이 걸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화도 되고 변신도 하고 하니까요. 자, 그래서 스마트홈의 특징들을 제가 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집을 관리하는 인공지능, 가상의 집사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그 가상의 집사가 저희 집에 뭐 전원을 관리해 준다든지 즐거움을 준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을 대신해 주는 역할을 해주게 될 거고요. 또 보신 것처럼 집이랑 여러분들 대화를 해보셨나요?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집과 대화를 하는 것이 상당히 자연스럽고 일상화가 될 것이라는 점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 보신 것처럼 사용 목적에 따라서 집이 변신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자, 특히나 조명의 역할이 굉장히 큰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립스의 스마트 조명 휴를 이용하게 되면은 집안의 분위기를 계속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책을 읽을 때는 조금 누르스름한 그런 조명을 쓰고요. 일을 할 때는 아주 밝은 조명, 영화를 볼 때는 보라색 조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각각의 분위기를 설정해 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집을 변신시킬 수가 있다라는 부분, 이 점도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스마트홈에 들어오는 가전제품 역시 앞으로 변화가 예상이 되죠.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LG전자를 보시게 되면은 다 가전제품에 인공지능을 홍보하고 있어요. 인공지능이 이제 여러분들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해줄 것이라는 것을 홍보하고 있는데, 저는 이러한 스마트 가전의 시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증강가전의 시대. 단순히 냉장고 세탁기가 아니라 거기에 가상의 존재, 인공지능이 첨가된, 증가되면서 우리의 생활을 더욱더 편리하게 해주는 일종의 증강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음식물을 보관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셰프 컬렉션이라든지 뭐 패밀리 허브 같은 경우에는 저 안에 뭐 음식물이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지 유통기한 확인, 아니면은 요리법 추천, 이런 식으로 좀 더 요리를 편리하게 해주는 가상의 셰프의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 지난 시간 식사의 미래에서도 소개해드렸던 토발라라는 스마트 오븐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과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품을 넣게 되면 그 제품에 꼭 맞게 조리를 해주게 되는 인공지능 셰프의 역할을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세탁기는 우리의 육체 노동을 대신해주고 있는데 앞으로는 대화를 통해서 뭔가 세탁을 좀 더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최근에는 빨래를 접어주는 인공지능 기계까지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또 청소기 역시도 우리가 전엔 밀었는데 로봇 청소기들이 점점 똑똑해지면서 자동으로 우리 집을 청소해주는 청소부, 가상의 청소부 역할을 해주게 될 거고요. 또 재미난 제품은 저 헬로우라는 스마트 doorbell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초인종을 누르게 되면은 거기에 나오 찍힌 영상을 집 안에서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사람을 구별하고요. 그래서 누군가가 얼쩡거리면은 스마트폰으로 알려주고 초인종을 누르게 되면은 내 스마트폰으로 그 화면을 전송시켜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내 얼굴을 알아보고 문을 열어준다든지 그러한 기능도 앞으로 추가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가 예상이 되는 가전제품은 바로 텔레비전입니다. 사실 앞으로 텔레비전이라는 말을 쓴다는 것 자체가 조금 어색해요. 자, 텔레비전이 무슨 뜻이냐면은 한 장면을 원거리로 보여준다는 건데, 그러니까 과거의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는 방송사가 찍은 영상을 일방적으로 소비자들, 시청자들에게 보여줬죠. 일방적으로. 하지만 지금 현재 TV만 생각해 보시더라도 TV가 아닙니다. Big Connected Display, 그러니까 커다란 연결된 화면일 뿐이에요. 다른 사람이 보여주고자 하는 걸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볼 수 있는 커다란 화면일 뿐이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Z세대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요즘 세대들 같은 경우에 TV보다도 유튜브를 더 많이 보죠. 또 IPTV보다도 넷플릭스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고요. 그 밖에도 뭐 포털 영상이라든지 PC 화면, 스마트폰 화면 이런 것들을 크게 보기 위한 장치인 거지 더 이상 원거리에서 뭔가를 보여주는 텔레비전의 역할은 그다지 커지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정점에 있는 한 가지 컨셉 제품을 보여드리자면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개한 서피스 허브 2라는 커다란 디스플레이입니다. 일단 저렇게 회전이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펜슬을 이용해 가지고 스마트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단순히 컨텐츠를 보여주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영상통화라든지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큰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구현해낼 수 있다. 이게 바로 미래 디스플레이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TV한테 바라는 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고화질 그런 것보다도 고화질의 얇은 패널을 그냥 벽면, 우리 집 벽면에 여기저기 붙여두고 그게 이제 TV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거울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화상통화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화면이 꺼져 있을 때는 그림을 보여주는 역할, 아니면 인공지능 비서의 역할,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변모해 갈 것이라고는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가전제품들을 이제 관리해주는 집사의 역할이 바로 인공지능인데요. 인공지능과는 앞으로 우리가 음성 대화를 통해서 명령을 시키고 수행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인공지능 음성 명령은 과연 편리한가에 대해서 또 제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6개가 있어요. 자, 왜 6개가 있느냐? 다 써봐야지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것도 있는데요. 우리 스마트홈을 제대로 돌리려면요, 한 가지 인공지능 스피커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제품마다 장단점이 다르고 연결된 서비스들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스마트홈을 제대로 구축하시려면 한 가지 인공지능으로는 집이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두세 가지의 인공지능과 함께 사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역할을 구글 홈에게 시키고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집의 메인 집사의 역할은 구글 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스피커 역시도 구글 홈이고, 그래서 다양한 서비스를 저 구글 홈에게 시키다 보니까 저에게는 늘 구글 홈이 저희 집의 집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구글 홈이나 뭐 다른 스피커에게 음성 명령으로 시키게 되면요, 뭐 늘상 편하지는 않아요. 음성 명령이 항상 편한 건 아니고 유용한 순간들이 딱 정해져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손을 사용할 수 없을 때. 자, 음식을 하거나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 리모컨이나 버튼이나 그런 걸 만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음성 명령을 쓰게 되면 상당히 유용하겠죠. 자, 그리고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요. 뭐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서 큰 일을 보고 있다거나 그럴 때 음성 명령을 통해서 뭔가를 조작시킬 수도 있을 거고, 자, 마지막으로 타이핑보다 음성 명령이 빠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악을 재생시킬 때 제목을 타이핑으로 짜시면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 TV의 컨텐츠를 재생시킬 때도 영화 제목을 음성으로 재생해달라고 했을 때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일 때 보통 음성 명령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참고로 음성 명령이 늘상 편하지는 않은 것이요. 자, 예를 들어서 TV 채널을 변경할 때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JTBC로 변경해줘 라고 음성 명령 하시겠어요? 아니면 리모컨으로 띡 누르는 게 편리하시겠어요? 리모컨이 이럴 때는 훨씬 빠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편리하다고는 할 수가 없겠습니다. 또 그 밖에도 식구들과 여러 명이 모여 있을 때는 음성 명령을 할 때, 자, 다들 조용해봐, 조용해봐 이런 다음에 음성 명령을 해야 되죠. 왜냐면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해서 시끄러울 때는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늘상 편하지는 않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점차 점차 음성 명령에 중독이 되는 것을, 습관화가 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음성 명령의 진정한 매력은 뭐냐면 바로 멀티태스킹이에요. 제가 언제 음성 명령을 쓰는지를 잘 살펴보니까요, 가방을 메고 나가면서 불 꺼달라고 명령을 하거나, 자, 아니면 뭔가 이동을 하면서 조명을 바꿔달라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동시에 뭔가를 수행하기 위해서 음성 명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음성 명령이 나오면 뭐 리모컨이나 버튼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동시에 할 수 있는 멀티태스킹 능력이 향상이 된다. 이런 상황이 조금 더 편리해진다. 자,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습관화가 되면서 우리 생활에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모컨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거, 음성명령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자, 리모컨 같은 경우에 안정적이고 즉각적으로 명령을 수행한다는 점, 딱 누르면 되니까. 자, 스마트폰은 외부에서 집안의 사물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성명령은 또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리모컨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리모컨과 스마트폰과 음성명령 기능이 모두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일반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스마트홈이 우리에게 어떠한 가치를 줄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실용적인 가치예요. 결국엔 돈 들여서 이런 걸 구축해 두면은 뭐 돈을 아껴준다든지 전기세를 아껴준다든지 아니면은 안전을 책임져 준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편리하게 생활을 해주게 한다든지 이런 실용적인 가치를 우리한테 줄 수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또 다른 가치, 바로 외로울 때, 자, 아니면 심심할 때 우리를 좀 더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가치를 우리에게 제공을 해 주어야지만 돈을 들여서 스마트홈을 꾸밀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저는 이러한 가치들을 우리의 인구 구조 그리고 특히나 1인 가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하면 스마트홈이라는 것은 고령자들, 특히나 1인 가구들에게 정말로 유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왜냐면요, 뭐 3, 4인 가구 식구들이랑 같이 살게 되면은 뭐 가전제품한테 명령을 하느니 식구들한테 명령을 부탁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집을 비웠을 때 다른 식구가 우리 집을 관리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스마트홈이 편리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 스마트홈이 정말로 유용할 수가 있겠죠.
자, 특히나 고령 1인 가구에게는 어떤 점이 좋냐면요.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안전을 관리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집이 비어 있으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려요. 왜냐면은 깜빡 잊고 뭔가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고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영 켜놓고 나왔다면은 밖에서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다른 스마트 기기보다도 스마트 플러그 정도는 안전을 위해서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또 스마트 가스락, 이거 불나면 큰일 나잖아요. 냄비 새까맣게 타고 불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타이머로 꺼주는 제품이나 외부에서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구매해 두시는 것이 상당히 안전에 있어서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 사시는 고령자분들, 다른 가족들과의 연결이 이 스마트홈을 통해서 편리해질 수가 있어요. 뭐 특히나 제가 보여드리려는 거는 아마존의 알렉사가 가지고 있는 drop-in이라는 기능인데요. 우리말로 하면은 들러보기 뭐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굉장히 독특한 것이요. 저기 설정만 해놓으면요, 내가 화상통화를 걸어요. drop-in 기능. 그러면은 상대방이 수락을 하지 않더라도 캠이 바로 켜집니다. 자, 그러니까 사생활 침해에 있어서는 상당히 취약하지만, 자, 우리 떨어져 사시는 우리 고령자의 어머니 아버지가 잘 계시는지 볼 때는 저것만큼 유용한 기능이 있을 수가 없겠죠. 상대방이 쓰러져 있어가지고 수락을 못하더라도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런 기능이 유용한 순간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는 아직까지는 설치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자, 또 다른 좋은 점은 뭐가 있냐면요. 아무래도 외로움을 해소해 줄 수 있고 도우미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아주 장기적인 미래를 보자면은 이렇게 영화 로봇 앤 프랭크에서 나왔던 것처럼 혼자 사는 노인이 로봇과 함께 살면서 우정을 쌓아가고 외로움을 해소해가는 그런 것들을 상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직 여기까지 도달을 하지는 못했고요. 최근에는 뭐 지보라는 로봇이 판매가 시작되면서 저렇게 뭐 팔다리를 움직이지는 않지만 외로움을 해소해 준다거나 말상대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도우미의 역할로 가능성이 크다라고 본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구글 홈의 기능 중에 하나고요. 바로 기억하기 기능입니다. 내가 키를 어디에 놨다, 그리고 뭐 여권을 어디에 놨다라고 구글 홈에게 이야기를 해두면은 나중에 그거를 알려주기도 하거든요. 그 기능 잠깐 한번 보시죠. Okay, Google. My card is in the first drawer.
Okay, I'll remember that.
Okay, Google. Where is my card?
You told me that your card is in the first drawer.
자, 이런 식으로 활용하게 되면 굉장히 유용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고령자분들에게요. 자, 다음에 1인 가구에게도, 젊은 1인 가구에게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 공간을 더욱더 즐겁게 꾸밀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실업률도 높고 경제도 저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죠. 게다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관계에서 느끼는 권태로움, 그러니까 관택이라는 현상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대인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스마트폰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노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공간에서 게임을 즐긴다든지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유튜브를 보면서 내 공간 안에서 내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이 젊은 층들에게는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휴 조명이라든지 스마트 기기들을 이용해서 우리 집을 좀 더 재밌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고요. 또 마찬가지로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내가 집을 비웠을 때 안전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나의 외로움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도우미의 역할 역시나 젊은 1인 가구들에게는 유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1인 가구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1인 가구의 성장과 스마트홈은 굉장히 긴밀한 연결관계를 갖는다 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스마트홈 구축 과연 간편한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제 경험상으로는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 지금 한국은 특히나 그런데요, 통신사 간 그리고 제조사 간 IoT 제품들이 제휴가 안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을 SK텔레콤의 스마트홈 제품들을 꾸며두게 되면은 LG U+나 그런 제품들을 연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 3년간 약정을 하기 때문에 변경하기도 쉽지 않아진다라는 부분, 또 마찬가지로 제조사 간의 제휴, 우리 집을 뭐 스마트홈으로 삼성 제품으로 꾸몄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LG의 제품이나 애플 제품 좋은 게 나오더라도 서로 연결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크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과 상관없이 통신사 제조사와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제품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IFTTT, IFTTT라는 서비스가 상당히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통신사들이 상당히 저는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통신사 약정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인터넷, 휴대폰도 약정으로 돈 나가는데 이 IoT 제품까지 약정을 하기란 상당히 껄끄러운 부분이 있죠. 중간에 약정 파기하시면은 할인받았던 금액도 토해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설치를 하고 싶어도 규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설치에 어려움이 있기도 해요. 특히나 형광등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다 규격이 달라가지고 국내 통신사에서 판매하는 스마트 스위치 같은 것들이 적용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스위치봇이라는 해외 제품을 이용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도 했거든요.
자, 마지막으로는 뭐 삼성이나 이제 LG 제품이나 인공지능이 들어간 제품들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비싸다는 거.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기에 조금 껄끄러운 부분이 있고요. 이러한 최신 인공지능 제품을 사지 않더라도 기존의 제품들을 스마트 제품처럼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해외의 그런 액세서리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제가 스마트 라이프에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스마트홈이랑 늘 현재 시점으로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스마트홈이란 돈 100만 원 들여서 단 500원어치 편리한 거다. 돈은 많이 들어가는데 앞서 말씀드린 여러 어려움들 때문에 그다지 편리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멀티태스킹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습관화됐을 때 우리 삶에 습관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가트너의 하이프 사이클을 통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요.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게 되면 기대가 한층 올라가다가 제품이 나오면 뭐야, 잘 안 되잖아 하면서 기대가 확 꺾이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뭐 2세대, 3세대 제품들이 단점들을 개선하면서 우리 생활에 자리를 잡는다는 게 바로 하이프 사이클인데, 이 스마트홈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 특히나 한국의 경우 지금 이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단점만 많이 보이는 상태고요. 통신사 간 제휴도 많이 되고 뭐 기존의 제품을 스마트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게 된다면은 우리 생활에 자리 잡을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특히나 고령자들 1인 가구들에게는요. 자, 그리고 스마트홈과 조금 다른 얘기인데요. VR과 미래의 집을 한번 잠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레디 플레이어 1이라는 영화인데 굉장히 재밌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영화를 보시게 되면은 현실 세계는 굉장히 안 좋지만 VR 세계 안에서는 사람들이 뭐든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VR 공간이 더욱 현실 세계보다 중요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우리 생활의 자리를 잡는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우리 실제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한 목표를 통해서 뭐 가정에서 즐길 수 있는 저런 뭐 어트랙션을 즐길 수 있는 제품도 나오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제가 보니까 저렇게 의자 형태로 돼가지고 집안에서도 VR을 끼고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이 속속 개발이 되고 있더라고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한계가 좀 많은 것 같죠. 자, 그리고 저런 것뿐만이 아니라 저거는 지금 오큘러스 VR, 오큘러스 고 아니면 갤럭시 VR에서 이용할 수 있는 건데요. 넷플릭스를 VR을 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집은 막 5평으로 좁다고 하더라도 VR을 끼게 되면은 넓은 공간으로 이동해서 정말 벽 전체가 꽉 차 있는 그러한 스크린을 통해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실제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제가 저 어플을 사용해 보니까요, 분명한 단점이 있습니다. 자, 사실 우리가 집안에서 VR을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한계가 있는 게요. 누가 집안에서 저렇게 허리를 꼿꼿이 펴고 VR을 이런 식으로 보고 있겠습니까? 왜냐면 VR 같은 경우에는 누워서 보게 된다면은 위 시점을 향하기 때문에 천장만 보이게 돼요. 스크린이 보이는 게 아니라. 자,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서 컨텐츠를 즐길 때는 저렇게 꼿꼿이 어트랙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보통 저런 모습, 널브러져서 뭔가를 이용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VR이 과연 우리 집안에서도 일상적으로 이용될 수 있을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환경과 관련해서, 우리 전기 생산에 관련해서, 그리고 에너지 자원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 앞으로 집 스마트홈이라면은 전기 같은 것들도 자가 생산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테슬라에서 발표한 저 솔라 루프와 같은 경우에는 집의 지붕과 똑같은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저렇게 자연스럽게 설치를 해두게 되면은 가정의 전기를 직접 태양광을 이용해서 충전을 해서 사용하게 되는 그러한 미래를 우리가 또 꿈꿔볼 수가 있겠고요. 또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넣게 되면은 이제 바이오가스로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집의 보일러라든지 가스레인지, 가스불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홈은 저렇게 에너지 생산에 있어서도 앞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포스트 리얼리티가 들어간 미래의 집이죠. 스마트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래생활 백서 스마트 라이프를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1부 내용 스마트홈이란 과연 편리한가를 알아봤습니다. 자, 2부에서는요. 미래 요소들이 우리 부동산의 가격, 부동산의 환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시 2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고의 미래를 상상하시고요. 그 미래를 직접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